우리가 살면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공기, 물, 빛. 주변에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느끼지만 한 가지라도 부족하거나 사라진다면 얼마나 불편할까요? 이 아이오티 스마트 공공조명 통합 관제 시스템, 이것이 트로닉스가 만드는 상품입니다. 풀어서 말하자면 단순히 조명의 on/off 관리 및 유지보수에서 벗어나 여러 센서와 주변 정보들의 데이터를 분석해 통합 가공하여 보행자와 운전자에게 조명은 물론 교통, 날씨, 환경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차세대 공공조명 통합 관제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우리 트로닉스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첫째, 한국전력공사의 이아이오티 표준 규격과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기반의 오픈소스를 사용합니다. 각 지자체마다 공공조명의 관리 시스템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두 다른 기준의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지자체 사정에 따라 관리업체가 바뀌거나 도산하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구축해야 하는 불합리성이 있었습니다. 우리 트로닉스는 개방형 표준 인터페이스 시스템으로 여러 디바이스와 연계가 가능하여 독과점으로 인한 불필요한 비용을 막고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최적의 시스템입니다. 이 아이오티 기술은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의 사물인터넷 단체 표준이 완료된 개방형 이아이오티 프로토콜을 적용한 엘더블유엠투엔 기반 엘오알에이 무선 자가망 통신 기술로서 표준화된 기술입니다. 둘째, 우리 시스템은 원격 제어, 사전 고장 진단, 민원의 유지관리 업무, 조명 제어에 대한 스케줄링 기능 등 행정 시스템 및 통계 시스템을 구축해 이십사 시간 즉시 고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규 설치, 설치 운영 현황 및 고장 접수 신고에 따른 이력 조회가 가능하며 즉각 유지보수 업체에 통보, 에이피피를 통한 고장 위치까지 안내가 가능합니다. 트로닉스의 시스템에는 사전 고장 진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즉시 대응 가능으로 신고에서 민원 해결까지 원스톱 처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셋째, 영리한 인공지능으로 효율적 관리와 에너지를 대폭 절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날씨, 계절, 환경, 스케줄 예약 등 변화에 따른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컨트롤, 보안 등의 밝기를 자동 조절해 기존 소비 전력의 삼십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시스템이라면 비용 절감은 저절로 따라올 것입니다.
트로닉스는 빠르게 발전하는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기 위한 기반 역할을 하는 근본적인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사람 위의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함께 융화하는 사람 중심의 기술로 세상의 사 차 산업 시대의 변화를 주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설립한 우리 회사 트로닉스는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융합 기술을 활용하여 사물과 사람을 연결하여 인간 중심의 서비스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최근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하여 초연결, 초지능 시스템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아이오티 표준 기반의 스마트 공공조명 원격 관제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보다 편리한 유지보수와 안정적인 시스템, 그리고 신속한 민원 처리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로라 무선 자가망을 사용함으로써 기존 대비 십분의 일 저렴한 운영 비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아이오티 표준 기술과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다양한 사업자 참여가 가능하고 지속 가능하고 확장이 용이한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시티의 초석이 될 스마트 공공조명은 주식회사 트로닉스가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광융합산업 발전을 선도하는 우리 회사 트로닉스를 지원해 주십시오. 광융합산업의 발전을 선도하는 우리 회사 트로닉스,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응원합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 바로 지원해 주세요.